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기 뭐 술톤 21호 드신 분.
감독님과 배우님들 각자 가장 마음에 드시는 장면과 황정민 배우님께 특별히 드리는 질문으로는 태일이 의상 중에 제일 마음에 드시는 장면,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의상과 그리고 또 애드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진짜 의상은 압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하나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이요. 제일 싫어하는 옷입니다. <laughs> 평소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옷이에요. 기본적으로 제 성격이 이렇게 튀는 성격, 튀는 어디서 튀어 보이는 그런 걸 좋아하지 않아서요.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런 옷을 제일 싫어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요. 제 장례식장에서 형이 영일 지금 도원 씨가 했던 그 장면, 그러니까 그 형한테 절하게 한다고 하다 하다 못해서 이제 절까지 하게 한다고 그 장면을 제일 좋아해요. 그 장면 때 제가 많이 울기도 했지만, 예. 아무튼 그리고 뭐였죠? 그 또 한 번 질문이 의상 말고 애드립이요. 애드립은 우리가 뭐 그렇게 많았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현장에서 그 순간순간 그 애드립이라는 것조차도 어쨌든 그 현장에서 갑자기 생각난 대사들일지언정 그 주위 배우들과 감독님한테 모르고 하는 거는 그거는 되게 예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드립조차도 이런 장면 찍고 있을 때, 아, 이런 좋은 대사가 생각이 났다. 그러면 감독님하고 상의를 하죠. 이런 대사 하면 어떻겠어요? 그러면 그리고 감독님은 오케이 하면 상대방 배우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서 어떻겠냐고 서로 서로 얘기를 해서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애드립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예. 그래서 후시할 때 우리 그거가 있죠. 예. 후시할 때요. 나중에 후시 녹음할 때 생긴 대사인데 이렇게 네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네가 들어와. 그죠? 그 다음에 우리 가족들 쭉 갔을 때 내가 때리고 지나갈 때 이 뭐 미친 돼지 새끼. 그러니까 그리고 난 저는 후시하고 갔어요. 다음 날 도원 씨 와가지고 <laughs> 빨간 원숭이 새끼라고 뭐 지가 알아서 맞받아치고, 예, 그 정도? 예, 예, 예.
저는 막 재밌다. 제일 이제 딱 처음에 딱 눈물이 터지기 시작해서 끝까지 울게 됐던 부분이, 그러니까 효정이하고 태일이하고 이제 다시 만나서 서로 이게 딱 서로 쳐다보는데 서로 다가가지도 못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 사람을 외면하고 뒤돌아서도 돌아서 외면하고 가지도 못하고 서로를 쳐다보면서 그 거리가 유지된 상태에서 계속 서로 하염없이 진짜 어린 아이처럼 미안해하기도 하고, 그 안에 울음 속에, 두 사람의 울음 속에 미안함과 사랑함과 그리움과 그 모든 감정들이 그 두 사람이 서로 쳐다보면서 우는데, 저는 정말 미치게 슬프더라고요, 그냥. 그때부터 와, 좀 죽을 것 같았어요. 진짜 그때 막 죽을 것 같았고, 이게 저희 부모님이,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이제 지체장애를 겪으시면서 다리를 한쪽을 이제 못 굽히셨는데, 장례식장 같은 데 가시면 절을 안 하세요, 아버지가. 예전에 두 분 다 돌아가신 하셨는데. 근데 그래서 부주떡만 놓고 이제 밥자리에 가서 술 한잔 하시고 그러고 오셨는데, 어머니 돌아가시고 영정 사진에 대고 아버지가, 제가 상주로 있을 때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야, 이 마누라가 하다 하다 지 남편한테 절까지 받으려고 그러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누나들도 그 옆에 계셨었고, 근데 그때 이제 리딩하면서 감독님한테 여쭤봤죠. 그것도 애기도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하셨는데, 맨 처음에 시나리오에는 태일이를 영정사진을 바라보는 영일이 이렇게만 돼 있었는데, 요 말을 집어넣으면 어떻겠습니까? 라 말씀드렸더니 감독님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그렇게 했던 말 같아요. 그리고 저희 누님 식구들도 그때 그 장면들을 다 기억하셔서 저희 누나들도 진짜 펑펑 울고 갔던 기억이 나네요.
이 장면에 그런 또 사연이 있군요. 네.
네, 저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장면들을 다 배우분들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전 모든 영화의 장면이 좋지만 이 두 장면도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다 먼저 하셔가지고 <laughs> 전 또 하나 더 좋은 건 이제 태일이 라면을 먹으면서 아버지한테 호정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걔가 아빠가 없어, 아빠가 아버지 해줘 뭐 이런 그 태일의 그때 상황에서 얼마나 태일이 그 호정을 사랑하고 있었고 또 그렇게 해주지 못했던, 어떻게 보면 이 영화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를 또 털어놓는 그 장면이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다 좋아합니다. 네.
오늘 감독님이 이 두 배우 사이에서 굉장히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현장에서는 그러지 않으셨죠?
아니요, 이게 컨셉이에요. 괜히 그러는 거예요.
<laughs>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예. 저쪽 뒤에 뭐 팜플렛 같은 거 들고 계신 분. 예.
두 배우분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먼저 곽도원 오빠는 <laughs> 막 요즘 완전 얄미운 악역만 많이 하셨었는데 이번 역할 어색하시지 않으셨는지 물어보고 싶고, 황정민 님은 진짜 <laughs> 황정민 오빠도 진짜 태일이처럼 치킨 좋아하세요?
<laughs> 아, 야, 질문 뭐였냐? 뭐라고? <laughs> 까먹었다. 뭐 웃다가 까먹었다. 아, 야비한 역할. 아, <laughs> 저 원래 착해요. <laughs> 원래 착하고, 아, 근데 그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첫 단추가 제가 황해하면서 김승현 교수 그거를 하면서 범죄의 전쟁 하면서 이제 많이 이제 알려지고 하니까 감독님들이나 이제 시나리오 작가 <laughs> 쓰신 분, 작가 선생님들이나 그런 역할을 좀 안전빵으로 쓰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 이 작품에 이 역할 추천해 주신 한재덕 대표님한테 감사드리고 정민 형님한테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게 정말 악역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선역을 해서 그 연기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다른 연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어서 저에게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는 치킨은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감독, 그게 아니라 치킨은 누가 좋아하냐면 감독님이 좋아해요. 네. 그래서 감독님이 좋아해서 그 씬을 넣은 거예요, 치킨을. <laughs> 저는 뭐, 예, 저는 조개구이 뭐 이렇게 소주 안주에 먹을 만한 그 안주를 좋아하지 치킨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감독님 얼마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 모든 음식이 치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